짠! 띵동! W unboxing with me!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W 구독자 여러분, 김세정입니다. 제가 구매하려고 장바구니에 차곡차곡 담아뒀던 제품들을 최근에 드디어 구매를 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 해보면서 구매한 아이템들 그리고 선물 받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하! <laughs> 다이어리를 매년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그마한 스티커들 보고 오랫동안 쇼핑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번에도 스티커 하나 고른다고 한 30분을 스티커 앞에 앉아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여기 이 중에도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번에 딱 갖게 됐습니다. 제가 한번 쓰기 시작하니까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밀리면 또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막상 이렇게 주간으로 쓰면 칸이 비어 있으면 어느새 그게 좀 의미가 없어 보여서 막 버리게 되고 이랬었는데 딱 월간 다이어리에 일주일, 이주일 밀려도 다 채웠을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면 재밌는 일은 이렇게 스티커를 따로 붙여서 기억하고 싶은 것들은 더 남겨놓는 편인데 그래서 저한테는 스티커가 진짜 정말 중요해요. 의미 있는 쇼핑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웬만해선 심플하게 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월간 다이어리다 보니까 칸 하나가 진짜 이만해요. 이만한 거에 스티커 하나 붙이면 사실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작고 귀엽고 아기자기한 스티커 위주로 붙이는 편입니다. 오늘 해야죠. 오늘 예쁘고 잘 나왔던 W 촬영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기록해야죠. 자, 이 물건들은 제가 최근에 필요한 것들을 한창 얘기를 하고 다녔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고 롱샴 측에서 선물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필요한 것들이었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르로조 지갑입니다. 이번 컬러는 발레리나로 선정을 해봤어요. 왜냐? <laughs> 제가 바로 직전까지 쓰던 지갑인데 미니백으로 나왔던 건데 제가 끈을 잘라서 여기 이렇게 직접 쓰고 다녔는데 <laughs> 근데 많이 해져서 <laughs> 이건 거의 카드 지갑처럼 이용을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 지갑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납이 훨씬 더 많고요. 그다음에 동전이 <laughs> 있습니다. 제가 이거 들고 일본 여행 가거나 주변에 해외여행 갔을 때 동전을 보관하기가 조금 힘들었는데 드디어 동전이 있는 지갑을 갖게 됐습니다. 좋아, 좋아요.
그리고 보통 제가 좀 지갑하면 최대한 때 안 타고 그런 좀 오래 쓸 수 있는 검정색, 색깔이 좀 진한 계열 위주로 고르곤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핑크를 해보니까 어차피 언젠간 바꿀 지갑, 예쁜 지갑 색으로 사자 싶어가지고 이렇게 핑크 발레리나 색깔로 골라봤습니다. 제가 특히 이 지갑 좋아하는 게 여기 bamboo 모티브가 가방이랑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안 그래도 bamboo 르 로조를 엄청 잘 메고 다니는 타입이어서 같이 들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짠! 짜잔! 르 로조 버킷백입니다. 롱샴의 대표적인 아이코닉한 가방 라인인 르 로조 버킷백 형태이고요. 이게 이렇게 배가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모양을 좌우좌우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특히나 이 bamboo가 더플코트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그래서 상당히 귀여워요. 그리고 특히나 이 가방을 드실 거라면 꼭 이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일자로 예쁘게 드실 수 있도록 체크하셔야 됩니다. 예쁘죠? 다이어리, 필통? 진짜 항상 있는데 <laughs> 읽지 않는 책 한 권. <laughs> 올해 wishlist를 꼭 10개 이상은 적는데 거기에 1번이 책 2권은 읽기예요. 대본 제외하고. <laughs> 근데 아직도 안 읽고 있답니다. <laughs> 다음 아이템은 아! 단다단! 티 세트입니다. 올해 좀 건강해지기 프로젝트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커피를 좀 줄여보자 하는 마음 플러스 물을 좀 많이 마셔보자 하는 마음으로 티를 좀 많이 마셔보자라고 좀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티 세트 구매해봤습니다. 오! 단다란. 종류가 엄청 많나 봐요. 종류가 배차, 녹차, 귤차, 블랙티, 동백꽃티, 캐모마일 이렇게나 많네요. 오! 사실 캐모마일이 워낙 몸을 이렇게 편안하고 순환시켜주고 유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서 보통 좀 힘들거나 지치는 일이 있으면 한 잔씩 타 마시곤 하는데, 그리고 아침엔 역시 붓기 빼기 위해서 녹차 많이 마십니다. 짠짜잔! 아무래도 건강이 중요하다는 걸 요즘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때마침 영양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영양제 구입해봤습니다. 진짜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챙겨 먹어봐야겠다라고 좀 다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마다 안 까먹고 먹을 수 있기를 제가 기도해봐야겠죠. 올해도 화이팅하는 마음으로 영양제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유명한 미스트인데 아니 올겨울이 유난히 제가 얼굴이 엄청 퍼석퍼석하고 건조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여기저기 미스트를 엄청 알아보고 다녔었어요. 근데 역시나 다들 주변에서 달바가 미스트에선 최고지 하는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달바 미스트 구매해봤습니다. 세안 루틴. 제가 생각보다 엄청 피부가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지울 때도 클렌징 오일 무조건 이용해서 지우고 그 패드 좀 올려놓고 그 워터뱅크 크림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수분 보충 그걸로 무조건 해주고 그거 말고도 아임프롬의 허니 마스크팩이 있거든요. 그거 시간 될 때면 무조건 해줘서 보습 무조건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관리를 받고 여기저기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다들 하는 말씀이 일단 선크림은 무조건적으로 언제든 바르고 1일 1팩이 생각보다 엄청 큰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1일 1팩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따란 따란. 아! 제가 아직도 쿠션에 정착을 못했어요. 그래서 찰떡 쿠션을 찾고자 소문에 소문에 소문 끝에 헤라 쿠션 구입해봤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사실 제가 한번 구입하면은 되게 오래 써요. 왜냐면 제가 파데프리를 또 자주 하는 편이어가지고 요즘에는 파데프리 그런 크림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더 좋은 파운데이션 쿠션 제품이 안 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한 만큼 올해 열심히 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농담 안 하고, 이거 진짜 농담 안 하고 이번 롱샴 SS 컬렉션 촬영 때 햇빛부터 옷이랑 헤어 메이크업 다 환상적이었어가지고 진짜 그때 메이크업이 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화보 촬영하면서 이렇게 폴라로이드를 찍어봤는데요. 짠짜란. 오늘 찍은 이 예쁜 폴라로이드랑 이 예쁜 스티커들과 함께 꾸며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꾸며야 할 텐데. 귀엽다, 근데. 히히. 아, 솔직히 말하면 오늘 거는 진짜 다 마음에 들었는데 굳이 꼽자면 그 약간 레더 같은 거였는데 탑하고 치마였던 거 있거든요. 카키 색깔? 그게 예뻤어요. 예뻤고, 아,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 <laughs> 이 바지 이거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 가족들이랑 가족여행 갔다 왔어요. 다녀오고 너무 즐거웠어가지고 사진 정리해서 하루하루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이미 다 알고 계긴 하지만 비밀리에 <laughs> 차기작 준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준비해서 갑자기 인사드릴지 모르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보드 열심히 타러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보드가 좀 늘고 싶어가지고 저 그래도 이제 에스터는 합니다. 하하하. 아니, 테니스가 <laughs> 늘고 싶어가지고 아직 테니스 배우긴 하거든요. 근데 한 달에서 두 달 배우고 6개월 못하고 다시 또 한 달 끊고 그렇게 하니까 언제 해도 원점인 거예요. 아, 속이 터져요. 아직도 원점이에요. 포핸드, 백핸드 하고 있어요. <laughs> 휴. 네, 됐습니다. 짠. 이 폴라로이드는 W 구독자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갖고 싶었던 이것도 드리는 거니까 잘, 잘 <laughs> 받아주셔야 됩니다. <laughs> 이쁘다. <laughs> 이렇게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올 한 해가 정말 건강하고 제 몸을 챙길 수 있으면서 저에 대해 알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게 이번 언박싱에 싹 담긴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물건들만 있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김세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